야, 일 분 오십이 초.
너무 사진을 찍다가
머리가 너무 멋있다.
오늘 머리 하신 거래요.
마음에 드세요?
어, 진짜 멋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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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뵙습니다.
이 사진으로 집사님을 좀 찍어주세요. 한번.
아유.
근데 머리가 너무
사본 집사님, 집사님을 하나 찍어서 인터넷에 한번
처음에 양복 입고 운동화 신고 나오는 거예요.
그거 있잖아. 썰매 타는 거. 우리가 더 재밌어가지고 막 그 썰매.
거기 거기도 좋았어. 우리 작년에 우리끼리 갔었잖아.
물이 시원해요.
이제 물수제비 이제 응? 올, 올해 하면 더 잘할 것 같아.
아,
에버랜드?
그런
에버랜드는 어디 워터파크가 다 그래요.
그러니까 돈을 싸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저기 뭐야 신조 티켓으로 가야지.